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사랑이라고 합니다. 네, 사랑이라 하고요. 지금 견주님과 함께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견주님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컨디션이 어떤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아프거나 불편한 곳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산책 가려고 목줄을 준비하면 행복이에게 달려가서 공격적으로 변하는데 왜 그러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아가 때부터 줍줍이 꾹꾹이를 하는데 왜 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전생의 얼굴이랑 똑같은 것을 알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생일상은 마음에 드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있고요. 네, 사랑이는 이번에 환생해서 돌아온 아이입니다. 사랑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이 꽤 많아요. 네, 꽤 많이 있으니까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안녕 사랑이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잠시 멈칫하더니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서 반가운 미소를 보여줬어요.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아주 아기 때, 아주 아기 때 봤거든요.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네, 그럼요. 왜 이제 왔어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게, 왜 기다렸니? 라고 물었는데요. 기다린 건 <laughs> 아니고요. 라고 하고 있었어요. 느껴지는 건요, 당돌함과 용기, 그리고 자신만의 프라이드랄까요? 자존감이 되게 세요. 고집도 있고요. 두루두루 이것저것 다 느껴져요, 이 아이에게는. 하지만 그냥 당당한 아이예요, 그냥. 네. 나는 나대로 할 거야. 이런 아이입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준 건데 들을 준비가 되었을까? 라고 물었어요. 잠시만요. 라고 하면서 이동을 해요. 네, 이동을 합니다. 마치 혼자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는 이제 됐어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사랑이 요즘 컨디션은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컨디션은 좋아요. 너무 더울 때 빼곤 항상 좋습니다. 사실 대부분은 시원하게 있어서 기분 좋게 있어요. 라고 합니다. 아프거나 불편한 곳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대답은 아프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아이에게서 느껴지는 건요. 위염? 네, 위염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건 많이 먹어서 그런 것이라서요. 네, 위염기가 조금 있어요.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아이에게서 전해지거나 느껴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네, 감지되거나 느껴지는 건 위에 염증이 좀 느껴지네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먹을 때 너무 급하게 먹는 것 같아요. 산책 가려고 목줄을 하면은 행복이에게 달려가서 공격적으로 변하는데 왜 그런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전히 내가 먼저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으로 나가도 변함없이 내가 먼저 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염려하셔 다치는 일이 없도록 사이좋게 산책을 했으면 좋다고 하시는데 엄마가 놀라지 않도록 조심했으면 좋겠네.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쓱 고개를 돌려서 행복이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행복이가 지지 않으려 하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 아이는 내가 먼저 해야 된 거예요. 어디를 가든 환경이 바뀌어도, 네. 집하고 집 밖으로 나가도 환경이 바뀌는 거잖아요. 네, 뭐든지 내가 먼저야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네. 아가 때부터 쭈쭈비, 꾹꾹이를 하는데 왜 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대답은 너무나 명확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모르겠어요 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고 합니다. 이 행동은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해진다라고 하는 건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서 그걸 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은 그저 습관처럼 된 거예요. 그냥 하면 편안해서 하는 것이에요. 특별히 불안해서 불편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 그러나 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생의 얼굴이랑 똑같은 것을 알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전생 때의 얼굴이랑 똑같은데 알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눈을 좌우로 굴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예쁜가요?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예뻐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고개도 약간 삐딱하게 기울이고도 있었어요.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전생이라는 의미를 제가 설명한다 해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지금 당장 현실, 지금의 대부분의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어서요. 전생이라고 하면은 그 뜻을 모르는 것인지 또는 알아도 모르는 것인지 또는 기억하지 못하는 것인지 몰라도요. 아기 때와는 조금 달라요. 네, 태어난 지 얼마 안 될 때는 조금 어느 정도 무언가 기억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 지금은 온전히 지금 현실에만 아이들은 모든 것을 바라보고 그것에 대해 체험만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전생 이러니까 고개를 기웃거리는 것 같았어요. 좀 혼란을 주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쁜가요? 라고 물었던 것 같아요. 생일상은 마음에 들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언제 또 하나요? 생일은 매달 하면 안 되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되긴 되는데 매달 하면은 글쎄 특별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생일은 보통 1년에 한 번만 하거든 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쉬워하고 있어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사랑의 행복이 지금처럼 쭉 건강하게 오래 살자 하셔, 사랑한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나도요. 내가 행복이보다 먼저 사랑하고 있다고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대답을 하곤 했어요. 네, 저는 이렇게 사랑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행복이한테 무언가 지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모든 면에서 사랑이든 뭐 먹는 거든, 네, 노는 거든 산책을 나가는 거든, 네, 환경이 바뀌는 것이든 무엇이든 나는 그대로 내가 먼저 해야 돼 라는 이런 당당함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컨디션은 더울 때 빼고는, 네, 더울 때 빼고는 다 좋다라고 하고 있고요. 지금은 또 대부분 시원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프거나 불편한 것은 아픈 곳은 없는데, 네, 위염이 약간 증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빨리 먹거나 아니면 많이 먹거나 그 두 개 중에 하나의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산책 가려고 목줄을 준비할 때는, 네, 행복이에게 공격적으로 변하는 이유는 밖에서도 똑같이, 네, 내가 먼저야 라고 미리 미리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줍줍이나 꾹꾹이는 네, 습관성, 그냥 습관이에요. 단지 조금 편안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생의 얼굴이랑 똑같은지는 이게 무슨 말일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일상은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고, 네, 너무나 마음에 들었다 하고요. 자주 하면은, 네, 매달 하면은 좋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